노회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정지를 시켜놓은 겁니까?
노회는 등재가 됐고 그다음에 이번 뭐 탈퇴를 했다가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네.
네, 복귀했을 때에 복귀 조건들이 있었어요. 그 조건에 맞춰가지고 저희들이 그 준비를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소가 진행이 된다는 이유로 복귀를 처음에는 막더라고요. 왜냐하면 소라고 하는 것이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취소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취소가 돼야 되거든요. 한쪽 걸고 있으면 이걸 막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된단 말이에요. 이런 상태가 돼 있는 것을 가지고 소송을 걸고 있다. 그렇다면은 소를 걸지 말라고 총회에서 결의를 했으면 거는 쪽에다 제재를 하는 것이 맞고요. 안 하겠다고 하는 쪽에다 어떤 그 도움을 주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안 하겠다고 그러는데 계속 소를 걸어요. 난 안 하겠다고 그러는데 소를 거니까 막을 수밖에 없잖아. 입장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놓고 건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자꾸 어떤 악순환에 빠지게 만드는.
아니, 제가 지금 여쭤보자고 한 것은 총회 컴퓨터에 있는 데이터잖아요, 저게.
네. 예.
왜 있죠?
그거는 기록이 돼, 면직이 기록이 돼 있고, 그 뭐 총회 데이터에는 아마 그 목회자들의 신상 정보들이 축적이 되는 것 같아요. 전 그
아니, 등록을 안 시켜주면서도 정보는 있다 이거예요?
네.
아니요.
예전의 상태에서
원래
네.
총회에 올려져 있었죠.
네.
원래는 있었죠, 그렇죠?
분란 때에 그것을 인정을 안 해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히든으로 이렇게 처리를 한 거군요.
예. 예.
네.
그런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히든을 띄워가지고, 그러니까 그 히든을 시켜놓으면은 직원들도 못 보는 거죠.
네. 아무나 못 보죠. 저희들도 확인 안 되는 거예요.
네. 그걸까지 이렇게 해제할 수 있었다는 것은 그거 할 수 있는 사람 몇 안 될 건데,
몇 안 됐어. 그러니까 레벨이 있답니다. 그걸 볼 수 있는 레벨들이 있어요. 직원 레벨들이.
그건 옛날에로 말하면 사무총장밖에 못했거든요. 예를 들자면 성석교회 지금 파일이 이거 이제 이렇게 안 보이게 해놨는데, 본 사람 얘기는 서경노회 대표자가 아니요, 임창일 목사, 당회장은 임창일 목사고 노회는 함경노회로 돼 있대요.
예를 들자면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했는데, 그 블라인드 처리의 권한이 수석국장 아니면 사무총장 두 사람 정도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블라인드.
나머지 사람들이 그렇게,
저는 그건 잘 모릅니다. 제가 알 수 있는 거는 잘 모르고 단지, 예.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사람들이 아니 뭔 데이터 갖고 지금 기사를 쓰냐라고 할 때, 아니 총회 등록이 돼 있구만.
네. 네네.
근데 왜 이걸 갖고 등록을 해달라는 거냐, 뭐 이런 의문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등록이 돼 있었는데 이런 사건으로 되게 탈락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지금 히든으로 처리를 해놨다.
네. 네네.
그런데 그걸 뭐 해킹하고 들어갔는지 아니면은 누가 열어줬는지 그걸 갖고 자기가 이용하기 위해서 사진 찍어갔다 이거잖아요. 정확한 스토리는.
네. 네.
이게 팩트거든요. 그 전에 다른 얘기 하면은 이건 에이 너의 개싸움이야 이렇게 돼버리니까 안 되고, 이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정확한 팩트는 지금 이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우리 기자분 여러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나름대로 갖고 있는 그 본인들의 정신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동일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각자들이 아마 다르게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보시고 또 필요한 자료가 있으면 요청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못 오신 분이 계시는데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기 지금 김명준 목사님 저기 막 예, 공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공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거기 최영길 목사는 말이요.
네.
김낙주하고 이상철인가 그 <clears throat> 함흥노회라고 그러는데.
함흥노회라 그래요?
예.
<laughs> 함흥노회 명단에 없는데요?
근데 자기는
그리고 아까 최 목사님 작년 말에 뭐 장로 장립했다는데 어느 노회 소속에서 하신 거예요?
지금 함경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아니, 안 가서 부르지도 않았고 연락도 안 하고 하기로 했는데 제가 안 가서 더 이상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노회 소속이라는 건 모르시고
근데 중앙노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저 능청 떠는 거 보면 참. <laughs>
아니, 그러면 노예도 없이 그러면 장로를 세웠단 말이지, 지금.
그러니까요, 원래 그 노회 소속이 되고 임시당회장이 파송이 돼서 임시당회장에 의해서 위임도 되고 그다음 위임식도 거행하게 될 뿐 아니라 노회에서 노회장이 가서 그 장로 장립할 때 그 장로 장립을 그 노회에서 인정해 주는데 그런 것들이 아니면 뭔가 어떤 그 정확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는 얘기죠.
장로 장립
그런 부분들도 역시 기자들의 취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니까 전화하셔서 확인하신 거죠, 지금? 근데 아니라 그러죠. 이게 아닐 수, 그 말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죠.
자기가 버렸다고 그러네.
버렸다 그래요? <laughs> 아니, 이게 버리고 붙이 이렇게 마음대로 말이 되는 건 이게 서류로 가는 거지. 목사나 교회를 버렸다. <laughs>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지금 그 교회 뭐 장로가 됐는지 어쩌니 그 교회는 한 번이라도 중앙노회에 소속인 적이 있습니까?
네네. 네. 네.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그게
중부노회 소속이 없었어요.
예전에 중부노회 소속이었었지 분립이 된 이후에 우리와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싸움 나면서 그 사생아가 나온 거야.
우리는 전혀 관계.
김낙주 아니야, 김낙주.
네, 김낙주인데 김낙주가 자기 스스로 셀프 위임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 교회 가봤는데
네.
나를 보고는 슬슬 도망가더라고.
불편하죠. 네, 뭐 저도 김낙주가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지가 뭐 불편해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안 건드리면 우리도 건드릴 이유도 없잖아요. 너 이렇지 않냐 이렇게 말할 필요도 없거든요. 넌 너대로 잘해라 이건데 이 답답한 친구들이에요.
근데 이상철이도 그때는 집사였는데 원칙이 장로가
그러니까 이런 만약에 이 불법 위임된 목사에게 어떤 장로 교육받거나 아니면 그 임직된 것 자체가 무효가 되잖아요. 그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자님들이 하나 찾을 게 있다면 지금 노예가 정확히 안 나오는 사람을 지금 장로 세고 지금 이 목사 됐잖아요. 이런 것도 하면 우리 기자들 팔만하구만.
그러면 그 이제 이상철이라는 분이 원래는 혜린교회 교인이었습니까?
예전에요.
예전에.
네, 안수집사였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나갔단 말이죠.
네네.
그럼 여기서 나갔는데 이제 막 소송을 하고 이러니까 이 혜린교회에서는 어떤 뭐 조치 뭐 이런 게 있었으면 교인 무슨 뭐 출교시켰다든지 뭐
혜린교회에서는 처음부터 다시 또 얘기가 돌아오는 게 처음 그 의미가 별로 없는 그 얘기들인데 제일 처음에는 그 교회 장로들이 그 혜린교회 이바울 목사를 자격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 노회 임시당회장 파송을 요청을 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장로가 임시당회장이 돼가지고 장로회를 그 당회를 한 거, 임시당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장로가 임시당회장이 돼서 임시당회를 할 수가 있느냐, 이거는 아니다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반려했더니 그 서류나 그 문서 자체를 총회로 다이렉트로 올려버렸어요.
나보고 할머니한테 주는 게 없구나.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계기가 돼가지고 총회 그 우리 노회의 서기와 이제 서로 결탁이 돼가지고 총회로 이제 가짜 문서가 올라가게 되는데 재판하지 않은 것을 재판하는 것으로 가짜 문서가 올라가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때 이제 그 총회 재판부까지 올라가서 우리가 그 재판을 받게 되는데 총회 현장에서 이것이 그 다시 돌아오는 건 뭐라고 그러죠?
지금 중앙노회장 기다리고
환부가 됐어요. 그러니까 환부가 되는데 환부됐기 때문에 모든 게 무효가 되는데 환부된 것이 다른 노회와 다르게 우리 중부 노회는 다르게 그 공문이 오게 됐어요. 어떤 공문을 하냐면 총회 임원의 결의사항으로 환부가 온 거예요. 다른 데는 총회 결의사항 환부가 왔는데 우리 노회만큼은 총회 임원의 결의사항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재판하라 저렇게 재판하라 뭐하라 그렇게 막 우리 보고 막 오더를 한 거예요. 아니 환부로 왔는데 자기들이 또 다시 그게 누구냐? 지금 현재 그 총회장이 서기 때 이게 온 거예요. 그 자료 제가 필요한 사람에게 이제 다 있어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회장님, 그 분명한 사실은 총회 전산망에는 이바울도 없고 김낙주도 없고 이상철이도 없고 혜린교회는 담임 목사도 없고 노회도 소속이 안 돼 있습니다.
예? 네. 네네. 네. 예. 우리가 볼 때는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요. 예, 예, 맞아요.
그 분명한 사실이죠.
네, 예. 근데 블라인드 처리된 속에는 또 어떻게 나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저도 찾아봤거든요. 안 나와. 우리가 볼 때 안 나는데 그걸 더 깊이 들어가 볼 수 있는 또 있어. 목사님 못 봐.
못 보지만 들을 수는 있죠.
<laughs> 근데 그거를 있다니까 속에 들어가면 있다고. 그런 거예요.
기자님들 그 방금 제가 말한 사실을 총회에서 정확한 그 팩트니까 그 점에 근거해서 일하시면
예. 네. 그것도 참고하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들어가 보게 되면 예발 목사도 없고 혜린교회도 없고 담임 없는 걸로 돼 있고 소속도 없고 다 그래요.
교회는 있는데 소속 노회도 없고 담임 목사도 없고 이바울, 김낙주, 이상철 다 장로 목사가 총회 전산망에 없어요.
다 없어. 다 없어. 없어. 없어요. 찾아보니까 안 나와요, 제가.
또 완전히 유령 교회네요.
근데 우리가 볼 때야 그렇지.
그러니까 계속 잘 싸우라 이 말이에요.
에이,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고. 예, 고맙습니다.
내가 제일 많이 하는 거야.